롤토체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자, 이 처음에 초밥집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무슨 아이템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죠. 자, 이렇게 눈앞에 지나가는 곡궁을 먹어주시면, 뭐야, 왜 안 돼? 뭔데? 뭐야? 왜? 안녕하세요, 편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갤럭시 노트 10으로 롤토체스 플레이하기입니다. 댓글에 롤토체스를 플레이하면 좋겠다고 말씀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확실히 조작도 간단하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롤토체스를 돌려보면 괜찮겠다 싶어서 아, 이거다, 각이구나, 인정 또 인정했습니다. 리그오브레전드 플레이하기랑 같은 방식이며 같은 내용이므로 빠르게 갤럭시 노트 10과 PC를 이어줄 스팀링크 사용법을 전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스팀 홈페이지에서 스팀 프로그램 다운받기. 두 번째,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계정 만들기. 세 번째, 프로그램 로그인 후 왼쪽 아래 게임 추가 버튼을 눌러 비스팀 게임 추가 클릭 후 리그오브레전드 선택. 네 번째, 스마트폰에서 스팀링크 앱 다운. 다섯 번째, 스팀링크 앱 실행 후 PC와 페어링. 컴퓨터로 연결 탭에서 다른 컴퓨터를 선택하면 4자리 번호가 나오고 이 번호를 PC에 입력해주면 끝. 여섯 번째, 설명대로 스팀 프로그램의 설정 리모트 플레이로 들어가서 스팀링크 페어링을 클릭 후 4자리 번호를 입력. 이렇게 되면 컴퓨터 검색이 되고 한번 클릭해주면 연결 테스트 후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. 이제 플레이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PC와 연동이 되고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사용하지 않을 터치 컨트롤러를 꺼주고 마우스를 직접 커서로 바꿔줍니다. 이후에 라이브러리를 클릭 후 롤을 선택, 시작을 눌러줍니다. 이전에는 와이파이 환경에서 진행을 해봤었는데 이번엔 LTE 스마트폰 테더링 환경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저는 현재 젠더를 이용해 마우스를 연결해서 게임을 진행했는데 마우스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. 다만 터치로 우클릭을 하려면 두 손가락으로 터치해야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마우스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꼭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
롤토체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자, 이 처음에 초밥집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무슨 아이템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하죠.
아니라면 소중한 게임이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 명심, 또 명심하십시오. 자, 이렇게 눈앞에 지나가는 곡궁을 먹어주시면,
뭐야, 왜 안 돼? 뭔데? 뭐야?
저는 제대로 확인을 안 해서 게임을 날려먹었네요.
왜?
으휴. 물론 그나마 개인전이라 피해가 안 가니까 다행입니다. 다시 마우스를 제대로 연결해서 게임을 돌려봤습니다.
가식적이야.
LTE 테더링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나름 무난하게 돌아갑니다. 애초에 이 게임 자체가 크게 프레임에 구애받지 않기도 하고 따로 조작해야 할 것이 구매하기, 위치 바꾸기 정도라 큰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.
다만 랭게임 같이 중요한 게임에서는 아무래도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에서 구동을 하는 게 마음이 편하겠죠. 키보드는 굳이 뭐 필요 없겠더라고요. 물론 단축키로 레벨업이나 reroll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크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. 오히려 터치로 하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. 마우스가 없으면 우클릭을 두 손 터치로 해야 하고 아이템을 빨리 못 먹는 것 빼고는 터치로 하기가 가장 편합니다. 자, 이렇게 롤토체스를 갤럭시 노트10 플러스에서 돌려봤는데요. 확실히 그냥 롤보다는 롤토체스가 편합니다. 크게 프레임에 구애받지 않아서 테더링 환경에서도 잘 구동이 되고 확실히 터치에 잘 맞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마우스보다 누워서 터치로 하는 게 편할 수 있겠습니다. 단 컴퓨터와 연동 후 스마트폰에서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컴퓨터는 꼭 켜져 있어야 하고 컴퓨터가 켜져 있으면 집이 아니어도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. 친구와 함께 카페에서 롤토체스 같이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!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